네, 안녕하세요. 박중사입니다. 네, 2024년 3월 26일 화요일 장 마감 방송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현재 시간 저녁 8시 28분 지나고 있고요. 나스닥은 0.5% 상승, 우리 야간 선물은 0.9포인트 상승해서 376.90 정도로 거래되고 있습니다. 자, 뭐 시간이 조금 늦었는데요. 좀 간략히 오늘 장을 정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나스닥은 이제 개인들의 숏 포지션이 여전히 지속됩니다. 3월 만기가 끝나고도 변화 없이 계속 개인들은 숏 올라갈 때마다 숏 포지션 언젠간 하락하겠지의 베팅을 좀 많이 해주고 있고요. 보통 데이터 상으로는 그 만기가 끝나고 다음 만기의 중간까지, 만기 가기 전 중간까지, 즉 3개월이 잖아요. 만기 끝나고 한 1개월 반 정도까지는 추가적으로 그 포지션을 유지하는 경향은 있습니다. 그래서 그거는 그렇게 된다면은 대략 한 4월 말 정도까지는 시장이 같은 방향을 또 계속 유지해 나갈 수도 있다라는 거죠. 뭐 그 중간에 어떤 큰 사건이 발생하지 않는 한, 만약에 이제 중간에 이제 어떤 이유로 시장이 중간에 꺾이게 된다면 그 사유가 커야 될 겁니다. 예를 들어서 뭐 중요한 금리 결정이라든지 아니면 물가 지표가 생각보다 좀 극심하게 나와서, 근데 전망이 좀 많이 바뀌어야 될 거라고 봅니다. 어쨌든 뭐 지금 나스닥의 상태는 너무 좋으니까 추세적으로 뭐 출렁임이 좀 있어도 이게 떨어졌을 때 buy the dip 현상, 떨어졌을 때 사는 자금이 정말 많은 것 같아요. 그래서 종목 순환매도 뭐 끊기지 않고는 있고, 물론 엔비디아에 의존하는 경우가 좀 많지만 어쨌든 나스닥은 뭐 추세 잘 보셔야 될 것 같고, 우리 야간 선물이 최근에 상대적으로 강한 것도 특징입니다. 최근에 밸류업 프로그램 발표 이후에는 야간 선물이 나스닥에 비해 상당히 강한 날들이 많았어요. 특히나 어제 밤 같은 경우는 더 심했죠. 나스닥이 떨어졌음에도 불구하고 우리 야간 선물은 좀 많이 달려줬습니다. 그래서 아침에 야간 선물 종가보다 더 높게 시작해서 프리장 때 굉장히 높은 구간을 형성을 했었죠. 급등을 하고 380포인트 본장에서 찍고, 380을 찍자마자 터닝을 한 거는 조금 인상 깊었어요. 380이라는 숫자가 round figure에서 터졌는데 요게 이제 단기적으로 진짜 고점이 되느냐의 문제는 오늘 밤에 좀 달린 것 같습니다. 오늘 갭상승을 많이 보일 수 있을 만큼 야간 선물이 떠준다면은, 즉 나스닥이 강해서 야간 선물이 좀 떠준다면은 380을 뭐 벗겨내는 것도 뭐 금방이죠. 사실은 뭐 지금 야간 선물 377 근처니까 맘먹자면은 내일 충분히 일어날 수 있는 거고, 삼성전자도 뭐 8만원 오늘 순간적으로 8만 100까지 찍었지만 이제는 그게 이제 본격적으로 상승을 하게 된다면은 8만, 다음 자리가 이제 8만 800원, 그 다음이 84,000원 이렇게 있는데, 어쨌든 그렇게 되면은 시장은 오늘 고점을 벗겨내는 형태로 가기는 쉽겠죠. 물론 삼성전자가 여기서 이제 제한이 되면은 뭐 382 고점일 수 있는 후보가 되겠지만요. 그래서 계속 말씀드렸지만 지금 고가가 어디서 찍힐지 몰라요. 항상 후보로만 바라보셔야 됩니다. 그 자리가 고가가 될 수 있겠구나라는 후보들. 지난번에 여기 후보가 될 수 있는 자리는 탈락됐죠? 후보가 될 수 있는 자리가 또 생긴 겁니다. 그래서 380을 또 벗겨내면은 또 후보가 될 수 있는 자리는 위에서 또 찍힐 겁니다. 금융투자가 지금 굉장히 외국인들이 선물 매수를 많이 잡으면서 반대로 선물 매도 포지션을 많이 잡았잖아요. 근데 오해하실 수 있는 부분이, 금융투자는 그러면 상승 시에 손실이 큰가? 상승 시에 오늘도 장중 라이브 방송 때 질문해 주신 분이 계셨죠. 금융투자는 그러면 계속 상승하면은 어떻게 돼요? 파산할 것인가? 아니라는 거죠. 왜? 금융투자는 상승에 취약하게 그냥 놔두질 않습니다. 주식 현물로 헤지를 다 해놨어요. 오히려 주식이 폭등을 하는 경우 어느 특정 구간에서는 선물 매도분보다 더 수익이 좋은 구간이 생길 수 있습니다. 그게 오늘 이제 장중에 추정하기로는 대략 한 387.5 부근 상단이 되면 그때 해당하는 코스피 지수에 해당하는 지수 종목들의 수익이 더 커져서 역전이 되는 현상이 발생하게 됩니다. 그러니까 선물 매도의 손실분을 커버할 수 있는 공간이 생긴다라는 거죠. 그래서 금융투자 입장에서는 뭐 갈 거면 차라리 많이 가는 게 좋은 상황이 되는 겁니다. 그러나 안 가도 상관없는 거죠. 주식은 차익을 위한 목적일 뿐이기 때문에 꼭 거기서 주식 쪽에서 차익이 나서 급등 시에, 그러니까 이 설명을 쉽게 드리자면은 이런 거죠. 자, 일단 여기다가 선물이 매도가 이렇게 손실이 이렇게 잡힌다 쳐요. 선물은 이렇게 리니어 스타일을 띱니다. 예, 주식은 섞여 있겠죠. 그러니까 선물이 이렇게 매도 방향에서 손실이 이렇게 간다고 해서 주식은 이런 식으로 똑같이 수익이 나는 구조가 아니죠. 그렇죠? 주식은 선물이 움직이는 것과 별개로 조금씩 흔들 수도 있는 거고, 그 차이가 basis로 나타나는 거죠. 그래서 주식은 선물이 저렇게 떨어지는 구간에 수익이 이런 식으로 가파르게 생길 수가 있습니다. 주식 선물도 볼 때는요, 급등주들 보면 특히나 요즘 뭐 삼천당제약 같은 거 보시면 삼천당제약의 주식이 급등을 하는 공간에서 선물이 뒤늦게 따라옵니다. 선물 수익이 이렇게 늦게 따라오는 경향이 있어요. 이런 식으로. 그럼 요때 이제 차이가 이렇게 생기게 되죠. 이게 스프레드, 요 스프레드 차이 때 두 개를 같이 청산을 해버리면 수익이 나는 구조가 되죠. 차익거래. 그래서 이런 이 차익거래를 금융투자가 잘 하기 때문에 이번에도 선물 매도 포지션에서 손실이 나는 것을 주식에서 메꿀 수가 있는 겁니다. 그래서 요거를 그대로 이제 뒤집어서 보면은 요렇게, 자, 요렇게 진행이 되겠죠. 그러면 특정 구간 이상이 되면, 예를 들어 여기가 이제 387.5가 되면 이거는 이제 변해요. 매일마다. 요 구간에서 차익이 생기게 됩니다. 요거를 금융투자는 청산을 하면서 취하겠죠. 그때는 현물을 매도하고 선물을 매수 청산하는 방식으로. 그래서 급등 시에 이제 꺾이게 되면은 외국인들이 가진 선물을 매도를 하면서 금융투자는 이제 매수하고 현물을 매도한다. 이렇게 볼 수 있는 거고요. 거기서 생기는 차익을 취한다. 금융투자는 더 올라도 파산할 일은 없다라는 겁니다. 차익 거래를 하기 때문에. 그거를 이제 간단히 설명드렸고요. 자, 이어서 말씀을 드리면 자, 삼성전자가 여기서 꺾이게 되면은 뭐 증시도 380 이제 고가가 되는 거고, 저번에 380에 대해서는 말씀드렸었죠. 326에서 380 한 대략적으로 여기서 이제 50포인트 찍혔고, 40포인트 찍혔고, 50포인트, 55포인트, 그쵸? 그 정도 지금 올라간 상태가 되잖아요. 이제 보통 한 파동에서 이제 60포인트까지 올라가는 경향이 있는데 40에서 60, 그러면 한 386 정도가 되고, 조금 더 오버하면은 이제 393 정도까지도 증시는 이제 열려 있는 것으로 보이긴 합니다. 중간에 어디서 정점을 찍는지는 상관없어요. 이제 어디서 찍어도 다 정상 범위입니다. 근데 요 구간이 이제 금융투자가 주식으로서 차익을 낼 수 있는 공간이 될 수 있다라는 거고요. 거기까지 못 가더라도 이제 하락 시에 주식은 그냥 놔두고 선물로서 조금 줄여가지고 이제 커버를 하겠죠. 자, 뭐 이렇게 보시고, 코스닥 제약이 이제 1900포인트라고 말씀드렸던 거는 이제 거의 다 왔습니다. 제가 10,000포인트 가고 다음이 1900이 있다고 말씀드렸는데 오늘 이제 제약주 중심에 또 제약바이오 중심의 코스닥 상승이 일어나면서 오늘 고가가 1814 정도가 찍혔죠. 그래서 어쩌면은 이제 제약바이오 섹터도 여기가 최고점이 나왔을 가능성이 있습니다만 조금 뭐 양봉으로 끝나면서 좀 더 갈 수도 있다는 생각도 듭니다. 그래서 공간이 조금 남겨진 상태에서 오늘 꺾였고요. HLB가 오늘 장중에 좀 떨어지면서 다시 뭐 회복됐지만 장중에 흔들면서 제약바이오 섹터가 이제 위아래 꼬리를 다 타는 그런 모습이 나타났고요. 공간은 좀 더 열렸어요. 코스닥이 이제 930에 대한 저항 라인이 있는데 지금 916포인트까지 갔으니까 여기서 한 14포인트 여력과 여기 조금 더 여력이 있는데 코스닥 제약도 약간 오버할 수는 있겠죠. 어쨌든 그 이상으로 가기에는 지금 시장이 너무 한쪽으로 쏠려서 움직이는 게 좀 부담스럽습니다. 그래서 일단은 뭐 대세 상승장까지는 아니니까 value up으로 인한 상승장이긴 해도 뭐 제약바이오 대세 상승까지는 조금 부족한 부분. 근데 마치 대세 상승장인 것처럼 가죠. 근데 특정 종목들에 휘둘려서 가는 거기 때문에 좀 취약합니다. 그래서 아까도 점심시간 때쯤에도 HLB 흔들리니까 쭉 흔들리잖아요. 그래서 특정 종목 하나에 휘둘리는 게 아니라 골고루 움직였을 때 이제 대세 상승기가 됩니다. 그 점이 조금 부족한 부분이고요. 그래서 이제 다시 말해서 코스피든 코스닥이든 특정 종목들의 힘에 의해서 많이 움직인 거라 그 종목들이 흔들리면 지수 자체는 굉장히 위험에 빠지기가 쉽다라는 겁니다. 취약하다라는 거예요. 하지만 지수를 끌어올리는 데는 최적이죠. 한정된 돈으로 강한 종목들에만 이제 상승세를 만들어서 지수가 쉽게 끌어올라가는 이런 거죠. 그래서 여기다 적어놨죠. 이제 대체적으로 상승 시에도 하락 종목 수가 더 많은 장이 지속되고 있고 코스닥 중소형주들은 극심한 거래 절벽에 소외를 받고 있다. 보통 올라가는 날에도 하락 종목 수가 더 많은 날이 많았습니다. 즉 코스피, 코스닥이 모두 시총 상위 종목들의 자금이 집중되어 지수만 끌어올리는 모습이 됐다. 상위주들이 무너지게 되면 증시 방어에 좀 취약한 상태가 된다라는 겁니다. 이게 지난 작년 11월 초부터 해가지고 공매도 긴급금지부터 밸류업까지 나타나는 동안에 나타난 현상이에요. 그래서 오늘도 이제 장중 국무회의 때 이제 장중 밸류업 프로그램 강화 발표가 있었죠. 그게 요 내용 보시면 지난번에 이제 법인세 얘기를 했었고 한번 떨어졌을 때 법인세 얘기를 했었고 이번에는 이제 우수기업에게 주식 ETF를 출시해가지고 또 자금 유입이 될 수 있게 해주겠다. 보면은 주식시장 활성화는 이제 국민과 기업이 함께 성장하기 위해 반드시 필요한 과제라며 자발적으로 기업 가치를 높이는 밸류업 기업과 주주에 대해 법인세 배당소득세도 감면할 계획이다. 예, 기업에다가만 혜택을 주는 게 아니라 그 종목을 매수한, 보유한 주주에게도 혜택을 주겠다라는 거. 그래서 그런 내용들이 오늘 장중에 발표되면서 오전에 좀 추가적인 상승을 견인할 수 있었습니다. 그런데 이제 윗꼬리를 달고 좀 많이 밀렸다면 밀린 거죠. 꼬리가 많이 달렸으니까. 외국인들이 그때는 이제 제가 라이브 방송 때 이제 소개해드린 그 관점은 외국인들이 선물 매수량이 거의 이제 차 보인다 이렇게 제가 말씀을 드렸죠. 외국인들이 선물을 담는 그릇이 예를 들어 이렇게 있다고 쳐보세요. 그러면 지금 외국인들이 선물 매수 누적량이 한 요 정도 된 겁니다. 대략 한 5조 정도가 추정되는데 롤오버를 너무 이번에 많이 했기 때문에 롤오버 포함해가지고 다 넘어왔어요. 매수가. 외국인들의 매수가 거의 다 넘어와가지고 꽉 차 있다. 그래서 지난번에 롤오버 때 수익 찍히고 들어간 거 포함해가지고 대략 한 1,000억 이상대 충분히 찍혀 있을 것으로 추정되고요. 수익이 꽉 차 있기 때문에 한계가 이제 드러나고 있었습니다. 오늘 7천억 정도를 사다가 오늘 종가로 이제 3천억대로 끝났는데 이거를 이제 더 매수하고자 하면은 외국인들이 컵을 바꿔와야 돼요. 그릇을 바꿔와야 됩니다. 더 큰 그릇으로.
이렇게 옮겨 담아야 돼요. 안 그러면은 그걸 바꾸지 않으면은 지금 이 꽉 찬 것을 처리를 좀 해야겠죠. 사람이 이제 맥주 잔이 이렇게 있으면은 맥주잔이 넘쳐나면은 마시고 조금 없애야 되잖아요. 그래서 넘치기 전에, 아니면은 더 큰 컵에다가 잔 cc를 바꿔버리는 거지. 350cc에서 500cc로 바꿔버리는 거지. 그렇게 지금 진행이 돼줘야 되는데 요거는 이제 이렇게 컵이 진행될 수도 있어요. 그럼 더 사겠죠. 2배 수준까지 10조 원까지도 이제 갈 수 있는 컵이 옮겨 담으면, 그러면 그렇게 되면은 외국인들은 이제 네이키드 포지션만 같이 늘리는 게 아니라 헤지 포지션의 수량도 늘어납니다. 선물 매수를 이만큼 늘리면 반대로 헤지할 수 있는 헤지 포지션도 원래는 이렇게 가다가 더 크게 늘어난다라는 거죠. 그러면 아, 이거 외국인들이 헤지도 좀 크게 하네. 뭐 더 매수를 많이 하려나 보다. 그렇게 볼 수 있습니다. 현재는 오늘 기준으로 좀 capa가 다 찬 것 같다. 거의 찬 것 같다. 뭐 다 꽉은 아닌데 더 갈 수는 있는데 대체적으로 다 찬 것 같다. 저는 5조에서 6조 정도 생각하고 있는데, 그 기존에 많은 구간 동안 데이터적으로 보였기 때문에 그 정도가 외국인 선물 매수가 이제 누적 롤오버 포함 추산 5조 원가량이 되는 것 같고요. 이건 정확하지 않습니다. 추산이기 때문에 더 많게 보는 경우도 있고 더 적게 보는 경우도 있고, 외국인이 한 사이클에 이제 매수 누적이 최대 5조원에서 6조 원 정도 되는 데이터가 있습니다. 그래서 뭐 그 정도가 이제 거의 다 차지 않았나 뭐 이런 생각을 좀 해보고요. 조금 이제 공간이 좀 얼마 남지 않았다. 4년 전에는 이제 코로나 급락하고 물갈이가 됐을 때는 그때는 큰 큰 그릇이었습니다. 11조 원 정도까지 매수했던 걸로 기억하는데, 그때 제외하고는 대부분 외국인들은 한 사이클에 5, 6조 원 정도에서 한계가 드러났다 정도 생각하시면 될 것 같고요. 오늘 투신이 이제 종가의 선물을 신규로 3천억 매수를 했죠. 오늘 종가에도 이제 투신이 보시면 주황색 바 보이시죠? 3천억 정도 종가 매수가 일어났습니다. 투신이 보통 이제 종가에 뭔가를 할 때는 다음날 움직임이 사실 거칠게 생기는 경우가 더 많습니다. 뭐 종가 매수를 해서 다음날 올라가든 아니면 내려가든, 내려가면은 투신은 장중에 뭐 손절을 하거나 종가에 재베팅을 하거나 이제 그런 상태가 되겠죠. 그래서 대량으로 한 3천억 정도를 종가에 베팅하는 날 다음 날은 좀 유심히 지켜볼 필요가 있어요. 뭐 확률적으로 뭐 종가 베팅한 상태에서 들어오면 다음 날 그 방향대로 가는 경우가 더 많기는 합니다만, 요즘 들어서 투신은 양쪽으로 베팅을 다 늘려가고 있기 때문에 사실 오늘 선물 매수를 매수를 했다고 해서 뭐 다음날 꼭 올라가지는 않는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지난 1월 달에는 거의 확률이 높았는데 3월로 넘어오면서 2월은 약간 중립이었고 3월로 넘어오면서 뭐 반반 정도 되는 것 같아요. 어쨌든 종가에 베팅한 거는 뭐 체크를 한 거니까, 외국인은 이제 매수 capa가 더 거의 다 찬 것으로 추정되고 종가에 축소했다라는 거. 그 다음에 오늘 이거는 이제 추정인데요. 오늘 콜옵션에서 좀 이상한 현상이 나타났죠.
콜옵션이 장중에 보시면 개인들이 120억대까지 이렇게 사다가 여기 파란 선 보이시면 보이시죠? 120억 정도까지 사다가 오후장 점심시간 넘어서 다시 있다 초기화 시킵니다. 오늘 18억으로 매수 끝났잖아요. 이런 특징들이 이제 한두 시간 정도 동안에 사들이고, 그다음에 월물 옵션에서 가격이 4.0 이상의 특정 행사가에 한두 시간 내에 100억 단위의 금액을 콜옵션에 투입하는 어떤 개인이 있다라는 것은 지금 작년부터 계속 보여주고 있어요. 작년에 연말부터 해가지고 올해 얼마 전에도 나타났었죠. 한 100억 정도. 자꾸만 이런 것들이 반복됩니다. 시장의 돌파가 만들어진 상승기에 주로 나타나는데 그분으로 지금 추정을 하고 있는 것 뿐입니다. 팩트가 확인되지는 않았어요. 비슷한 패턴이기 때문에. 얼마 전에도 나왔었죠. 근데 금방 익절하고 떠났었죠. 여기서 베팅해서 익절하고 떠났었죠. 그래서 그 분이 또 들어왔다가 오늘은 다 나갔습니다. 377.5 콜옵션을 공략했고요. 가격대는 4.0 이상에서 옵션을 진입했다가 점심시간대 현금화 청산해서 큰 재미를 오늘은 못 본 것으로 추정이 됩니다. 올라갔다가 다 내려왔기 때문에. 그래서 요 분이 계속 나타난다라는 거는 이 증시가 진짜 정점을 향해서 머지 않았구나로도 추정될 수 있는데, 당시에 이제 연말쯤에는 몇 번 시도를 했었죠. 그러다가 제대로 한번 잡아서 수익이 개인의 콜옵션 수익이 제가 그때 900억 정도가 나타났다. 미실현 900억 정도가 넘어갔었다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이건 다 휴지가 됐었어요. 만기 때. 그때 똑같이 금융투자는 풋옵션을 모아왔죠. 지금 금융투자 풋옵션 이 구간에서 계속 모으고 있습니다. 풋옵션 수급 보시면 금융투자는 지금 그래 시장 올라라 올라라 나는 천천히 풋옵션 매집할란다. 어차피 선물 매도에 주식으로 헤지 다 해놨고 옵션은 옵션대로 풋옵션을 모을란다. 지금 이 금융투자의 지금 방법입니다. 금융투자는 옵션에서 청산할 때, 그러니까 즉 만기 청산할 때 그거를 수익으로 돌려놓는 성질이 강하죠. 뭐 금융투자가 물론 뭐 100% 다 성공하는 것은 아니지만 대체적으로 금융투자는 옵션에 진심을 다해서 만기 때 그걸 꼭 수익으로 돌려놓고자 하는 의지가 강하다라는 거. 뭐 아직 만기가 한 10거래일 이상 남았으니까 시간은 많이 남았어요. 뭐 생각보다 뭐 금방 갈 수도 있지만 어쨌든 충분히 가능하다라는 거. 물론 금융투자가 실패할 수 있습니다. 계속 뭐 폭등을 하게 되면 풋옵션은 포기해야겠죠. 그럴 때는 금융투자는 또 다른 쪽으로 헤지를 할 겁니다. 그래서 일단 그런 현상을 보인다라는 거는 체크를 좀 하셔야 되겠고, 오늘 이제 선물 미결이 증가를 했습니다. 1만 계약 정도. 오늘 대부분 금융투자의 신규 선물 매도 포지션 증가로 추정되고요. 환율이 1340에서 계속 공방전이 나타나고 있습니다. 1340은 외환당국의 국가적 차원에서 1차 방어 라인이라고 말씀드렸고요. 뚫리면 월봉상 1370까지 위협되고 있다. 70 넘어서는 것까지. 외국인 달러 선물은 오늘 1000억 정도 이제 매수하면서 중립 포지션을 취하고 있습니다. 말씀드리는 순간에도 야간 선물이 377까지 종가 대비 1포인트까지 올라오네요. 그러면 나스닥도 더 좋다라는 건데, 오늘 야간에 얼마나 다시 또 380을 내일 바로 넘어갈 수 있을지 기대가 되는 현재 야간 선물의 모습이긴 합니다. 자, 일정으로 보시면 이제 3월 28일 미국 GDP 발표까지는 사실 뭐 큰 일정은 없어요. 그래서 요 전에 나스닥이 만약에 흔들린다면은 단순히 차익 실현이 될 거고요. 뭐 특별한 거는 이제 3월 28일 이후가 돼야 되겠죠. 그다음에 29일 이때는 미국 휴장일인데 휴장일에 PCE 물가지수 발표하고 파월 의장 연설이 있습니다. 요것도 한번 좀 얘기를 말씀드리고자 하는데, 지금 트럼프가 또 이번에 당선이 됐을 때 연준 의장이 바뀔 가능성이 아주 높잖아요. 그래서 3명 정도를 지금 거론되고 있는데 후보로서 제1 후보로 이제 케빈 워시 전 이사입니다. 자, 보시면 케빈 워시 전 이사 얘기를 잠깐 볼게요. 기사. 여기 보시면 이거 장중 라이브 방송 때도 말씀드렸지만 파월 의장을 공개적으로 비판했습니다. 방송에 나와서 미국 경제를 자극하고 있다. 자, 보시면 자, 워시 전 이사는 25일 CNBC 스쿼크박스에 출연해 전 세계가 미국을 바라보며 국내 총생산, 즉 GDP 성장에 증시 랠리에 깊은 인상을 받았을 수 있다면서도 미국 경제 엔진에 깊은 인상을 받았다고 말하지 못할 것이다. 그는 완전 고용 상태에서도 엔진이 자극받는 것 같다고 자산 가격의 과열 등의 문제점을 지적했다라는 겁니다. 특히나 지금 점도표, 연준에서 FOMC 때 3, 6, 9, 12월에 점도표를 찍어서 발표를 하잖아요. 그러니까 연준 위원들이 앞으로 금리 경로를 어떻게 생각하는지, 뭐 몇 번 인하할 것인지, 뭐 이런 것들, 인상할 때는 인상을 얼마나 할 것인지 이런 것들을 찍는 게 비생산적이다라고, 매우 비생산적이라고 꼬집었습니다. 그렇죠? 요거는 그게 뭐 중요하냐. 연준 위원들 생각 모아둬서 점 찍는 게 사실 뭐 얼마나 중요하냐라는 거죠. 그래서 조금 더 건설적인 대화를 좀 나누는 것이 중요하겠다라는 얘기를 하면서도 파월 의장에게 너무 정치적이다, 이런 얘기도 했습니다. 시장의 진실을 보지 않고 너무 정치적인 판단을 하는 것 같다.
그래서 이 인터뷰가 11월 대선에서 트럼프 전 대통령의 재집권 가능성이 대두하는 가운데 나와서 눈길을 끈다 이렇게 하죠. 그래서 워시 전 이사는 최근 트럼프 참모진이 차기 연준 의장 후보로 거론한 3인 중에 한 명이고 가장 유력하다고 보이고 있습니다. 그래서 약간 매파적인 스탠스를 좀 갖고 있기는 해요. 근데 사실 매파적이라고 볼 수도 있지만 현재 기준에서는 약간 좀 더 현실적인 성향을 좀 가지고 있다. 비정치적으로. 그래서 너무 정치적인 파월에 대한 비판이 있었다라는 거 뭐 참고해볼 만 할 것 같습니다. 트럼프는 과거에도 연준의 독립성을 굉장히 인정을 해줬죠. 그래서 시장이 떨어지면은 뭐 어떤 연준의 판단 때문에 시장이 떨어지면은 트럼프는 줄곧 연준을 비판했었습니다. 그러니까 그걸 인정한다라는 거죠. 연준이 하는 통화정책에 대한 독립성을 인정하지만 그것 때문에 시장이 흔들리면 비난을 하는 것. 근데 그 독립성을 인정하지 않는 바이든의 입장에서는 연준을 비판하고 비난할 수가 없겠죠. 그런 차이가 좀 있었다라는 거. 자, 우리 일정 중에 좀 특이한 일정도 있습니다. 4월 11일 목요일 옵션 만기일 전날이 바로 총선 휴장일인데 그날 밤에 미국 CPI 발표가 있습니다. 그래서 4월 11일 목요일 옵션 만기일에도 빅 게임이 펼쳐질 수 있는 그런 후보 자리가 되겠죠. 옵션 만기일 당일에 총선이 끝난 날이고 그 전날 CPI 발표가 있습니다. 참고해 주시기 바랍니다. 자, 오늘 여기까지 마치고요. 마치기 전에 또 우리 또 파생반 분들 결과 잠깐 보여드려야죠. 이렇게 또 일당 많이 하신 분들 쭉 보이는데 뭐 한 분 한 분 다 축하드리고요. 그다음에 오늘 크게 수익 나셨던 분은 1,700만 원 오늘 당일 수익도 보이네요. 그래서 1,700만 원, 93만 원, 130만 원, 380만 원, 268만 원, 33만 원, 45만 원. 예, 출금에 480만 원, 출금이니까 마이너스로 찍혀 있습니다. 85만 원, 68만 원 이렇게 올려주셨고요. 모두 축하드리고 저도 또한 분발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제가 파생반에서는 뭐 특별하게 많은 관점을 뭐 드리진 않았지만 380에 대한 생각에 대해서 조금 많이 말씀을 드렸던 것 같아요. 뭐 복기를 쭉 해보시고 내일 시장 변화에 또 집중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고생들 많으셨고요. 내일 아침 8시 20분에 유튜브 라이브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 구독자 단톡방 입장하실 분들도 유튜브 댓글에 있는 오픈톡 주소로 문의 주셔서 함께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고생하셨습니다.